이 책은 성경 하나님 말씀, 날 만드셨고 나를 사랑하신다 하는 이 책은 성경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창세기 12장 2절, 3절, 4절까지 같이 읽어볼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75세였더라.
창세기 12장
창세기 12장
2, 3, 4절 말씀.
2, 3, 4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언약의 흐름과
언약의 흐름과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
자, 말씀 들을 준비됐나요? 누가 제일 멋지게 됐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실 때 아무렇게나 생겨라 하고 뒤죽박죽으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분명한 원리대로 만드셨어요. 물을 먼저 만드시고 물속에 물고기가 생겨라 하셨어요. 물고기는 지느러미를 만들어 주셔서 물속에서 살랑살랑 헤엄칠 때 가장 행복하도록 만들어 주셨어요.
흙과 땅을 먼저 만들어주시고 그 속에서 식물들이 생겨라 말씀하시니 나무들이 생겼어요. 나무에게는 뿌리를 주셔서 뿌리를 땅속에 깊이 내릴 때 쑥쑥쑥 자라도록 만들어주셨어요. 하늘을 만드시고 온갖 종류의 새들이 날아다녀라 하시니 새들이 생겼어요. 새한테는 날개를 주셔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때 가장 행복하도록 만들어주셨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누구를 만드셨지? 사람을 만드셨어. 그런데 사람은 아주 특별하게 만들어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흙을 빚어 생김으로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에게는 동물에게 없는 특별한 선물을 주셨어요. 바로 영혼을 주신 거예요. 영혼이 있는 사람은 영이신 하나님과 닮았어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 가장 행복하도록 만들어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행복해야 될 사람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예원아 여기 봐. 수연아 여기 봐. 무슨 문제가 생겼나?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행복한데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왜 떠나게 된 줄 알아요?
마귀 때문에. 마귀 때문에.
결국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하나님을 떠난 문제 때문에 사람들은 행복을 모두 빼앗기게 된 거지. 죄를 짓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어버렸어요. 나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나도 하나님처럼 높아질 거야. 나도 하나님처럼 내 맘대로 할 거야. 하고는 사탄의 유혹을 받고 마귀 거짓말 듣고 먹어버렸단 말이에요. 그 죄 때문에 죄를 짓는 자마다 누구에게 속하나니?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 자녀 돼버렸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 떠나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힘으로 이 문제 해결 못할 걸 아시고 처음부터 약속하셨어요. 뭘 약속하셨냐면 너희들의 힘으로 안 되는 건 내가 알아. 내가 직접 갈게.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죄 없는 분이 와주시겠대요. 그분을 바로 여자의 후손이라고 해요. 여자의 후손이 와서 너를 속였던 사탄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다. 마귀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낼 것이다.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은 처음부터 그리스도였어요. 그리고 그분이 정말 오셨어요. 이 우리에게 이루어진 약속이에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스도가 우빈이를 위해 와주셨어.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빈이 죄를 없애버렸어. 죄 다 용서해줘버렸어. 십자가에서 우리 소명이를 괴롭히는 사탄의 세력을 꺾어주셨어. 마귀 손에서 수연이를 건져내주셨어. 우리 수빈이 하나님 만나도록 해주셨어. 수연이 하나님 만나게 해주셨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살아나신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시지?
우리 마음속에.
희수 마음에, 지원이 마음에, 하나 마음에, 희재 마음에, 효은이 마음에, 내 마음에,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친구들 마음속에, 시훈이 마음에 쏙 지금 들어와 계셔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서 나를 통해 할 일이 있대. 우리 경선이를 통해 할 일이 있대. 뭐 하시나? 하나님 나를 통해 뭐 하시나? 하나님 나를 통해 뭐 하시나?
세계복음화.
하나님이 우리 준호 마음속에 들어와서 준호를 통해 세계 복음화 하시겠대요. 준호를 통해 파키스탄 복음화 하신대요. 그리고 준호를 통해 베트남 복음화 하신대요. 경선이를 통해 경제 선교사 파송해서 전 세계 흑암 경제를 빛의 경제, 복음 경제로 살리신대요. 오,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전 세계 보내주신대요. 어디로 갈까? 우리 어디 갈까?
선계.
전 세계 갈 거야?
다.
다 갈 거야? 다은이 어디 갈 거야? 프랑스! 맞아요. 프랑스에도 복음이 필요해요. 우리 시훈이 어디 갈 거야?
맞아, 프랑스.
같이 갈 거야? 좋아. 어디 갈까?
대만.
대만에 갈 거야. 제시카 사인 손잡고 가면 되겠다. 우리 윤재 어디 갈까?
미국.
그래, 미국 복음화. 제일 큰 나라 복음화 해야지. 시안 어디 갈 거야?
대만.
대만 같이 갈 거야. 세복이는?
대만.
아, 대만, 다 대만 간대. 제시카 선생님 좋겠다. 여원이는? 중국! 저기 선생님 중국에서 왔는데? 중국에 같이 가서 복음 전해줘야겠네. 우리 윤지는 어디 갈까? 일본 복음화 한대요. 수연이는요?
대한민국 복음화. 효은이는요? 대한민국. 알았어요. 전 세계를 훨훨 날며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귀한 꿈을 주셨죠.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에게 예수는 한 손에는 예수는 다른 손에 나를 통해 이 언약을 딱 주셨어요. 지금부터 이 언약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예수는 나를 통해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을 붙잡고 전 세계 가는 거야. 이 약속을 딱 붙잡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친구를 보내신대. 하나님이 누구를 찾으시냐면 지금 잘 봐. 하나님은 똑똑한 사람 찾으시는 게 아니래. 공부 잘하는 사람 찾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하나님이 운동 잘하는 사람 찾는 것도 아니고 누구를 찾고 있나 봤더니 이런 사람 찾으셔. 봐봐.
우리 우리 교회다.
잘 봐, 잘 봐.
사랑교회.
이런 사람 찾고 있대 지금. 하나님 찾는 사람 누군가 봤더니 말씀 집중하는 사람 찾고 있대. 누군가 보자. 그게 하나님 찾으시는 다엘이 있네. 오, 하나님 찾으시는 예린이가 있네. 하나님이 지금 너무너무 복음 전할 사람이 필요한데 복음 전하러 누구를 보낼까 누구를 보낼까 지금 찾고 있는데 누구를 보내야 되냐면 이렇게 말씀 집중하는 김시훈, 말씀 집중하고 있는 우리 윤지, 현이, 소희, 말씀 집중하고 있는 우리 엄청나게 멋있는 유치부 렘넌트 모두 모두 보내줘야겠네. 이거 안 보내주면 안 되겠는데 지금 너무 멋있어서. 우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 집중하는 렘넌트를 지금 찾고 계신데 말씀 집중하는 렘넌트에게는 아주 신기한 일이 일어난대. 봐봐.
싫었어요. 이거 왜 가져왔어요?
말씀 집중하는 렘넌트 마음 그려볼게. 오. 이야, 이거 누구 마음이지? 저기 지금 말씀 집중하는 우리 서아 마음인가? 아니면 우리 경선이 마음인가? 지혜 마음인가? 이 마음에 있잖아. 이게 뭘까요? 아니요, 이거는 흙이에요, 흙. 말씀의 땅이에요. 말씀의 밭이에요. 근데 여기 있잖아. 씨앗이 하나 떨어졌대. 말씀의 씨앗이 내 맘속에 떨어져. 무슨 씨앗이라고요? 다 들었어요? 말씀의 씨앗이 내 맘속에 떨어져. 이거는 그냥 씨앗이 아니야. 하나님 말씀 씨앗이야. 말씀의 씨앗이 내 마음속에 딱 떨어졌는데 이게 어느 날 뿌리 쭉쭉 내리고 뿌리를 내렸어. 그러더니 쑥쑥 쑥 자라나. 어느 날 쑥쑥 자라나기 시작했어.
나무예요.
이거 있잖아. 내 마음에 말씀 씨앗이 떨어지면 말씀의 뿌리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진대.
나무예요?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안 주고 가만히 있으면 내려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 하나씩 생겨. 뿌리가. 예배 시간에 오는 그 자리에 이렇게 뿌리가 생겨. 그리고 오늘 또 유치부 복음 강의 때 오면 뿌리가 또 이렇게 길어져. 그리고 또 말씀 들어서 다음 주에 또 예배 드리면 뿌리가 더 길어져.
버금나무.
은결이 씨, 하나님 말씀 계속 듣고 있으면 뿌리가 이렇게 자라나. 또 자라나. 또 자라나. 여기서 뿌리가 또 생겨. 여기서 뿌리가 또 생겨, 또 생겨. 우와. 그래가지고 뿌리가 이렇게 깊어지잖아. 그러면 바람이 후 불면 이거 뽑힐까 안 뽑힐까?
안 뽑혀요.
근데 있잖아. 뿌리가 없어서 요만큼밖에 뿌리가 없으면 그냥 쑥 잡아당기면 쏙 뽑혀버려. 바람 훅 불면 쓱 뽑혀버려. 그런데 이거는 뿌리 뽑힐까 안 뽑힐까?
안 뽑혀요.
안 뽑혀, 안 뽑혀. 사단의 공격을 훅 하고 사단이 불어도 안 뽑혀, 안 뽑혀. 악한 마귀가 흔들려고 해도 안 뽑혀, 안 뽑혀. 뿌리가, 말씀의 뿌리가 깊어지면 이 나무는 아주 튼튼해져. 이렇게 두껍고 튼튼해져서 이만큼 자라나. 이만큼 자라나서 열매가 열려. 복음 열매가 주렁주렁주렁 열려요.
그래서 나무가
그럼 말씀의 뿌리가 내려졌으면 좋겠어요? 안 내려졌으면 좋겠어요?
내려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 친구 마음이에요. 짜잔.
와,
말씀의 뿌리 좀 봐요. 이거 희수 마음에 말씀의 뿌리가 내려졌네요. 이거 봐요. 우리 준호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딱 심겨졌네요.
그냥 가만히 있어.
여기 봐요. 내 마음에, 은결이 마음에 하나님 말씀이 딱 심겨지니까 뿌리 좀 봐요. 뿌리가 쭉쭉쭉쭉 내려와서 복음 체질, 전도 체질, 기도 체질, 영력, 지력, 재력, 경제력, 인력, 하나님이 주렁주렁 열매를 달아주셨네. 뿌리가 깊어지면 이제 여기 싹 나오기 시작하지. 전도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겠네. 뿌리 쭉쭉 내리고 쑥쑥 자라나. 그러면 이렇게 풍성한 전도 열매, 선교 열매 주렁주렁 열리겠네. 지금 거기서는 잘 안 보이는데 아주 아주 작은 씨앗이 있어요. 이건 선생님이 집에서 심어봤거든요. 이거는 이삭이 오빠가 심은 씨앗이고요. 이거는 시온이 오빠가 심은 씨앗이고요. 요거는 시아가 심은 씨앗이에요. 근데 이거 제일 먼저 심었거든. 물도 열심히 주고 햇빛 보는 데도 딱 갖다 놓고 그랬더니 뿌리가 얼만큼 나왔냐면 뿌리가 이틀 만에 씨앗콩에서는 이만큼 길어졌어요. 그런데 이건 어제 심었거든? 요 씨앗 이름은 찬양의 씨앗이래요. 찬양이래요. 찬양이. 그런데 이삭이 오빠가 심은 씨앗은 요만큼 뿌리가 요만큼 나왔는데 이거는 무럭무럭 자라라고 무럭이래요. 그리고 시온이 오빠가 심은 씨앗은 이만큼 나왔어요. 이거는 쭉쭉 자라라고 쭉쭉이에요. 그런데 있잖아. 이거 조금 더 오늘도 물 주고 내일도 물 주고 그 다음 날도 물 주고 햇빛 보는 데다 딱 붙여놓으면 점점 길어지겠지. 요만큼 길어지겠지. 어제는 분명히 아무것도 없었거든. 요렇게 있었어. 아무것도 없이. 근데 조금 시간 지나고 봤더니 요만큼 나왔어. 물 더 주고 햇빛 보는 데다 쫙 놔두고 시간이 더 지나서 봤더니 요만큼 더 길어졌어. 아침에 딱 눈 떠서 보니까 있잖아. 요 뿌리에 삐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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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뿌리가 나오려고 생기고 있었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한 번 듣고 끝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물 주는 것처럼 물을 주고 또 주고 계속 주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듣고 듣고 또 듣고 복음 각인 놀이하고 복음 활동하고 암송하고 찬양하고 예배 드릴 때 뿌리가 점점 자라나. 쭉 쭉 쭉 쭉 쭉 이렇게 자라나. 내 마음에 복음의 뿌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려면 지금부터 우리가 이거 해야 돼. 예배 우선, 말씀 집중, 그리고 이거 해야 돼. 기도할 때 기도에 물을 주는 거야. 기도에 빛을 비춰주는 거야. 내 영혼에게 기도로 물 주는 거야. 내 영혼아, 복음 뿌리 깊이 내려라. 하나님 나에게 성령 충만 주셔서 세계복음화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는 시간. 이 시간을 따라해보자. Summit time. Summit time. Summit이 되는 시간이야. 너희들이 지도자가 되는 시간이야. 영적 지도자. 너희들이 대통령에게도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도 복음으로 답을 줄 수 있어. 우리 친구들은 영적인 대통령이야. 우리 친구들은 영적인 사령관이야. 우리 친구들은 영적인 선생님이야. 영적 대장들이야. 너희들이 바로 영적 서밋이야. 영적으로 최고인 사람들. 우빈이가 우빈이 집의 영적 서밋. 하나님이 너희들을 영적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서밋이 되는 시간이 필요해. 다일이 이 시간 있어요? 기도하는 시간 있어요? 헉, 기도에 뿌리 내리는 시간이 있대.
나도.
여원이도 이 시간 있어요?
네.
여원이 기도 뿌리 쭉 내려지는 시간 언제예요?
저요.
저 밤에 아빠랑 엄마랑 동생이랑 포럼해요.
밤에? 예배 드리고 기도해요? 효은이는요? 효은이도 이 시간 있어요?
피면 쑥쑥 자라요.
쑥쑥 자라게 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기도하는 시간.
선생님, 저는 집에서 잘 때 포럼해요.
잘 때 포럼해요. 그 시간에 복음의 뿌리가, 소위 뿌리가 이렇게 튼튼해지겠네.
저도 잘 때 포럼해요.
우리 시윤이도 잘 때 기도해요? 그럼.
잘 때 성경 듣고 기도하고.
와, 우리 시윤이 뿌리도 아주 깊어졌겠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주신 거예요. 이 말씀 들으라고 사랑교회를 주셨어요. 지난주 사랑교회 생일이었지. 사랑교회는 어떤 교회냐면 복음이 풍성한 교회야. 날마다 그리스도를 알려줘. 사랑교회는 전도하는 교회야. 사랑교회는 전 세계 복음 전하는 선교하는 교회야. 사랑교회는 이렇게 렘넌트들을 키우는 교회야. 그래서 나는 사랑교회 내가 다니고 있는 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래요? 사랑교회 다니는 거 감사해요?
네.
우리 수연이한테 물어봐야지. 수연이도 사랑교회 와서 감사해? 아, 그래. 또 누구한테 물어볼까요?
나도요. 나도요.
우리 주연이한테 물어볼까요? 주연이도 사랑교회 와서 감사해요? <laughs> 우리 주연이 오늘 말씀 너무 잘 들었어요.
너무 내 정리 남았어요.
좋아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딱 찾는 그 사람 되는 거야. 하나님은 이 사람 찾고 있어요. 언약의 흐름, 전도 선교의 흐름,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는 렘넌트를 지금 찾고 있어요. 그 사람 누군가? 이소명인가? 그 사람 누군가? 박유성인가? 그 사람 누군가? 세옥인가? 하나구나 하나. 그 사람 누군가? 허, 나야 나. 그 사람 누구라고? 다 나야 나. 누구라고요? 이 사람 누구라고요?
나!
맞아요. 바로 나, 나, 나. 내가 바로 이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 안희수. 여기 있네. 말씀 따라가는 희수. 말씀 따라가는 은결이. 말씀 따라가는 지혜. 하나님이 이 사람을 찾으신대요. 우리가 말씀 따라가면 내 마음에 복음의 뿌리가 쑥쑥 내려지겠지요. 우리 복음 뿌리 내려지도록 다음 주에 왔을 때는 저 뿌리가 더 커졌을까요? 길어졌을까요?
네, 이만큼 될
나 이거 계속 키울 건데 이번 주에도 계속 여기다 물 줄 건데 그럼 뿌리가 다음 주에 7밤 자고 나면 이만큼 길어져 있을까요?
네.
혹시 싹 더 나을까요?
아니요, 이만큼이요.
좋아요. 그러면 요것만 키우지 말고 내 마음의 말씀 씨앗도 키우자. 내 마음의 말씀 씨앗한테 기도와 말씀을 주면 내 마음에 보이지 않는 언약의 뿌리도 깊어지겠지요. 우리 일곱밤 자고 만날 때는 어떤 친구 마음에 영혼의 말씀 뿌리가 더 깊어지고 커졌나 한번 살펴볼게요.
난 없는데.
기도할게요. 둘, 손, 짝.
알아도 괜찮아.
두 눈 꼭.
기도합니다. 어디 보자. 기도의 뿌리가 깊어진 윤지 Remnant. 어디 보자. 기도의 뿌리가 깊어진 우리 Remnant들 너무 멋지다. 기도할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Remnant들이 언약 붙잡고 전도와 선교 속에서 후대를 키우는 복음 풍성한 사랑교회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의 씨앗이 우리 마음에 떨어졌어요. 이 말씀의 씨앗이 깊이 뿌리내리게 해주세요. 오직 그리스도로 각인되게 해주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로 뿌리내리고 오직 성령 충만으로 체질된 Remnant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